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 유 이십삼 세 대표팀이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동남아 국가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으며 국민들은 모두 열광하고 있습니다. 경기장을 찾은 인니 팬들은 신태용 감독을 연호하며 축제를 만끽했는데요. 그런데 거기엔 인도네시아 대통령과 축구협회장도 함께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대통령까지 신뢰하며 국민 영웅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인도네시아와의 두 달 남은 재계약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신태용을 붙잡지 못한다면 큰일이 날 것만 같은 분위기의 인도네시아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인도네시아에서 재계약 조건으로 내걸었던 아시안컵 토너먼트 진출, 이십삼 세 토너먼트 진출이라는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모두 이행했기 때문으로 현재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와의 재계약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지만 최고의 대우가 아니라면 인도네시아가 신태용 감독을 잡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이제는 신태용 감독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신태용 감독과 한국이 얄궂은 운명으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만일 한국이 일본을 꺾으면 팔 강 상대로 인도네시아가 확정되기 때문이었는데요. 이십이일 밤 열 시에 펼쳐지는 한일전에서 한국이 일본을 꺾으면 한국은 팔 강전에서 인도네시아를 만나며 반대로 일본이 한국을 꺾으면 한국은 카타르를 만납니다. 카타르보다는 인도네시아가 훨씬 쉬운 상대인 것은 분명하기에 한국, 일본 양팀은 경기 팔 강 상대를 위해서라도 필승전을 펼쳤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한국은 팔 강전보다는 결승에서 만나고 싶다는 바람을 피력하기도 했지만 결국 운명의 장난일지 팔 강전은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의 대결로 성사되고 말았습니다. 사상 첫 아시안컵 십육 강 기적을 썼던 인도네시아 신태용 감독의 매직이 끝나고 또다시 기적을 만들어낸 신태용 감독은 사 년 만에 인도네시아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사실 초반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던 신태용 감독이 라이벌 베트남까지 잡아내면서 인도네시아 영웅으로 올라섰는데요. 신태용 감독이 또 한 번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파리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에서 첫 팔 강 진출을 달성하며 동남아 축구 돌풍의 중심에 섰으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인도네시아 대표팀 사령탑으로 부임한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맡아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최근 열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인도네시아를 십육 년 만에 본선에 진출시킨 것도 모자라 사상 첫 십육 강까지 기적을 만들더니 이젠 기적이 아니라 그만큼 인도네시아 축구의 수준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인도네시아는 에르난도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과 전반 종료 직전에 터진 선제 결승골에 힘입어 대회 첫 승을 만들어내 인도네시아의 약 이천삼백 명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A조 이 차전에서 호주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대이변을 작성한 것인데요. 그런데 신태용 매직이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십이 일 카타르 도하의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회 조별리그 A조 삼 차전 최종전에서 요르단의 사 대 일 압승을 거두었는데요. 전반 이십삼 분 마르셀리노 페르디난의 페널티킥 선제골로 앞서 나간 인도네시아는 전반 사십 분 위탄 술라이만의 추가골이 터지며 전반을 이 대 영으로 압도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후반 이십오 분 선제골의 주인공 페르디난이 멀티골을 기록했고 비록 자책골로 실점을 하기는 했지만 후반 사십일 분 롱 스로인 패스를 받은 코망 테구에스에게 골이 터지며 사 대 일 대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조별리그에서 이 승 일 패를 기록한 인도네시아는 호주와 요르단을 제치고 이 위로 팔 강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경기가 인도네시아의 대승으로 끝나는 상황이 되자 오천여 명의 인도네시아 팬들이 신태용을 외쳤습니다. 카타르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는 인도네시아 근로자들이 제법되는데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신태용을 외쳤습니다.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만난 신태용 감독은 한껏 밝은 표정으로 한국 취재진의 인터뷰에 응한 뒤 그 상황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 정도는 약한 편이다. 자카르타에 가면 팔만 관중이 다 내 이름을 부른다고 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엔 아시아 최대 규모의 경기장인 겔로라 붕카르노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개막식과 폐막식이 열렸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오천 명의 팬들이 이름을 불러주니 감동이라고 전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카타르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팬들이 내 이름을 불러주니 너무 고맙고 행복했다며 인도네시아 국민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남겼습니다. 동남아의 약한 피지컬을 오히려 장점으로 바꿨는데요. 기존 강점인 속도와 기술을 살리되 체력을 끌어올려 동남아 축구에서도 변방에 있던 인도네시아를 복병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신태용 감독 체제에서 사십오 경기를 치른 인도네시아 A대표팀은 이십삼 승 십 무 십이 패를 거두면서 백칠십삼 위였던 국제축구연맹 랭킹도 백삼십사 위로 올랐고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신태용 감독을 선임하며 내걸었던 피파 순위 백오십 위권 진입은 이미 달성한 지 오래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연령별 대표팀도 지휘하며 여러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동남아시안게임에서 꾸준히 시상대에 올랐고 이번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에선 첫 출전 만에 팔 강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내친 김에 이 대회 삼 위까지 주어지는 올림픽 본선 진출도 노릴 전망인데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와 신 감독의 계약 만료까지 이 개월이 남은 상태지만 자국 축구 팬들은 연일 재계약을 촉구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 세 이하 월드컵까지였던 신태용 감독과의 계약을 한 차례 연장한 바 있기에 이번 재계약은 연봉의 약 두 배 이상이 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태용에 더욱 열광할 수밖에 없는 인도네시아 국민들입니다. 사실 인도네시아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배경에는 신태용의 엄청난 노력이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변화는 신태용 감독이 지난 사 년간의 우여곡절 끝에 빚은 찬란한 결과물인데요. 신태용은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시절 기부도 하며 많은 것을 베풀었지만 신태용의 연봉 삭감 등 외치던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현재 오히려 돈을 더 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지금의 인도네시아를 만드는데 사 년이 걸렸다며 실질적으로 이 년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감독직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고 이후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팀이 만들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부임 첫해 이천이십 동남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십 준우승을 했고 이듬해에는 동남아시안게임에서 동메달을 따내기도 했는데요. 아시안컵에서 십육 강에 진출하며 동남아의 강호로 올라섰습니다. 유이십삼 세 아시안컵 이번 대회에서는 조별리그 이 위까지 팔 강에 진출하는데 신태용호는 조별리그 일 차전인 카타르와 경기에서 편파 판정 논란 속에 이 대 영으로 패한 뒤 전열을 가다듬었고 우승 후보로 꼽혔던 호주와의 이 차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고 기세를 이어 중동 복병 요르단까지 꺾은 신태용호는 승점 여섯 점으로 선두 카타르에 이은 A조 이 위를 차지하면서 올해 처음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본선 무대를 밟은 인도네시아가 팔 강까지 올라서는 쾌거를 이룬 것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경기 직후 올림픽 진출을 위한 목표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 왔다며 승패를 떠나 열심히 하는 인도네시아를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내비쳤습니다. 베트남을 동남아 최고의 강호로 만들었던 박항서 감독이 떠나자 무너지고 있는 베트남은 감독까지 경질하며 지난 영광을 되찾고 싶어 박항서를 원하고 있지만 박항서 감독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말레이시아를 탈바꿈한 김판곤 감독도 있지만 현재 인도네시아의 돌풍 신태용 감독은 현재 동남아 최고의 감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많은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 출신의 감독을 찾고 있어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데요. 대회에 매번 당연하듯이 출전하는 우리 대한민국이지만 동남아 국가들은 또 하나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그 나라의 국가대표의 감독으로 함께 꿈을 이루는 감독들과 코치 선수들 모두 존경할 수밖에 없는데요. 신태용 감독이 앞으로 어떤 역사를 만들어내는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